코로나십구라는 전 국가적 재난 상황이 닥친 가운데 코로나십구는 우리 사회의 약자를 뚜렷하게 조명했습니다. 코로나 사태는 여성에게 또다시 보육과 돌봄의 영역이 떠맡겨졌고 가정폭력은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리아를 저희는 준비를 하면서 우리 사회가, 경상남도가 사회 약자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대안을 제시할 수 있을지 지속적인 논의가 필요합니다. 본 의원은 지난 오 분 발언 때 여성 친화도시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져야 한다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누군가는 여성 친화도시부터 여성 편의시설 등을 두고 여성만을 위한 무엇에 대해 불편해하기도 합니다. 여성 주차시설, 여성 전용 휴게실, 여성의 공간이 늘어나는 것은 근현대 시대의 도시가 형성되면서 남성 중심 공간이 만들어졌다는 걸 반증하는 부분입니다. 세계적으로도 여성 친화도시 시작은 밤길 안전하게 다니기부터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그간 도심 내 여러 공간에서 여성들이 안전하지 못했다는 사회적인 맥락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최근 화장실에서 발생한 불법 촬영 사건은 누구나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화장실조차 마음 편히 갈 수 없음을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그간 여성들은 폭언, 성폭행, 폭력 등에 쉽게 노출되며 인간으로서의 당연한 권리를 침해당해왔습니다. 이제 성평등은 세계적인 추세이고 시대의 흐름입니다. 경상남도에서도 성평등을 위한 과제를 안고 있고 이를 위한 여러 정책들이 펼치고 있습니다. 성평등이라는 시대적 과제 앞에 우리 경남도의 현실은 과연 어느 수준인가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본 의원은 여성 친화도시뿐만 아니라 경상남도 내의 여성 정책 전반을 들여다봤을 때 과연 함께 만드는 완전히 새로운 경남에서 여성의 삶이 나아졌는지, 실효성 있는 정책 성과는 무엇이었는지 짚어보고 싶습니다. 먼저 박일동 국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먼저 여성 친화도시에 관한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 혹시 여가부에서 제시한 여성 친화도시 조성 매뉴얼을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시다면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여성 친화 도시에 대해서는 그 다섯 가지 매뉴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매뉴얼, 첫 번째는 이제 성평등 정책 기반에 대한 제도, 제도로서 이제 제도적으로 얼마나 갖추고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여성의 사회경제 참여율. 세 번째는 지역사회 안전, 여성과 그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신 사회적 약자에 대한 안전성을 얼마나 갖추고 있는가. 그리고 가족 친화 환경, 돌봄 내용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역사회의 여성의 활동 역량 강화 부분, 그렇게 다섯 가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역시 잘 알고 계십니다. 예, 여성 친화도시는 여성성을 기반으로 이렇게 드러내는 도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여성 지위와 여성의 요구가 얼마나 반영됐는지, 여성 친화도시가 그동안 지역 정책에서 얼마나 배제되어 왔는지 얘들을 어, 파악하는 부분들이고, 결국에는 그 부분들이 사회적 약자의 요구를 반영해서 모두가 어, 그 혜택이 돌아갈 수 있, 있어서 삶의 질이 높인다는 데 취지가 있습니다. 맞죠?
네, 맞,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단순히 여성 친화도시를 하나의 프로젝트로 봐서는 안 되는 거고요. 또 일반적으로 이게 정책들이, 이 친화도시에 대한 정책이 어, 도의 전반 정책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가치가 포함되어 있다고 되어져야 된다고 의원은, 본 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면은 이렇게 매뉴얼을 잘 알고 계시는데 경남도 내에서 여성 친화도시 전반적인 진행 계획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또 그런 그 조성 과정에서 경남도의 역할은 지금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의원님 말, 그 평소에 여성 친화도시 관심 많이 가지시고 저희들 포럼에도 직접 참석하셔서 좋은 이야기 많이 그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친화도시는 전국에 지금 구십이 개소가 되어 있는데 우리 도는 지금 이제 김해시, 양산시 두 개만 되어 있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여성 친화도시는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바와 같이 여성만의 정책이 아니라 우리 사회, 지역, 사회, 지역 자치단체가 얼마나 사회적 약자에 대한 그 안정과 배려 참여의 그 가치를 갖고 있는가 하는 종합정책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경남도에 두 개의 지자체만 되어 있는 것 자체가 약간의 준비가 좀 부족했다는 생각은 들고 아마 종합적인 그 검토에 대한 뭐 인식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그런 거에 대해서 저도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 친화도시는 사실상 근데 저희 도가 할 수 있는 사업은 아니고 기초단체에서 준비를 해서 이에 대한 이제 지정을 받게 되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만 저희 도에서도 여성 친화도시의 정책 목표가 충분히 그 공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시군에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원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께서도 저번에 참석하셨지만 그 여성, 여성 친화도시 포럼을 통해 가지고 십팔 개 시군에서 전부 다 여성 친화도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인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고요. 그리고 준비하고 있는 지금 한 세 개의 지자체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지자체를 돕기 위해서 자문단을 구성을 하고 그리고 활성화를 위한 사업비를 준비를 해서 여성 친화도시 사업이 실질적으로 내실을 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성 친화도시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 이 질문을 준비하기 전보다 훨씬 더 많이 앞서간 것 같아서 반갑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주거 이게 전체적으로 상해, 사회 통합의 목적을 두고 있다 한다 그러면은 이 지자체의 역할이 얼마나 지자체에서 하려고 하는 의지가 들어가야 되는지 그게 더 중요하긴 합니다.
예.
근데 전체적으로 구십이 개가 저희가 전국적으로 선정되어 있기는 하지만은 실제로 이게 관주도로 많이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실제로 저는 이게 그 취지나 필요성에 대해서는 이게 인식이 좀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예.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공감대 형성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저는 도에서는 이렇게 지자체처럼 직접적으로 여성 친화 도시를 조성하는데 어, 정책을 펼치지는 않지만은 도가 이런 이렇게 역할을 좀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정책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가 부족하고 각 시도마다 시군마다 이런 것들이 부족하고 사업의 필요성에 대한 것도 좀 인식이 부족하고 한다 하면 그런 부분에 좀 더 어떻게 홍보할 것인가, 어떤 방법이 있을 것인가, 그럼 성공 사례는 무엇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가 만들어서 이런 부분들을 그 좀 도움을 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잘 알고 계시니까 앞으로의 이 여성 친화 도시를 만드는 방, 그 조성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앞으로 발전이 있을 거라 기대하면서 어, 다음 질문을 넘어가겠습니다. 조금 구체적인 질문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음, 저희가 처음부터 경남에서 여성 친화 도시는 두 개가 지정된 것은 아니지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저희도 십일 년부터 여성 친화 도시 추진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어, 재지정 과정에서 탈락이 됐고 신규 지정에서도 탈락이 되고 지금 현재 남아있는 거는 김해하고 양산 두 곳입니다. 그 구체적인 탈락 사유를 알고 계십니까?
예. 여성 친화도시는 저희들 원래 그 기존에 네 개의 시군이 지정이 되어 있었다가 탈락이 되었습니다. 그 재지정에서 탈락된 사유는 어, 여러 가지가 좀 있겠지만 복합적으로 볼 때 계획한 사업들을 추진이 좀 미흡했다거나, 그리고 의원님께 조금 전에 지적하신 것처럼 어, 관주도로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어, 뭐 사회 참여 부족, 참, 사회적인 참여가 부족했다거나, 그리고 관에서도 어, 전담 조직 등 그런 몇 가지 평가 요소를 못 갖춰서 탈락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화면 띄워주십시오. 보시면 지금 탈락 사유가 지금 저렇게 제가 좀 빨간색으로 조금 했는데요. 실제로 보면은 전담 조직이 부족했다거나 추진 실적이 미흡했다거나 민간 협력 사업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부분이 부족했다거나, 결론적으로는 이 경남에서 여성 친화도시 조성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게 지금 현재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일 단계거든요. 저희는 어 시간이지만 십 년이 넘게 지났지만은 일 단계에서 머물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런 부분이 실질적으로 도내 시군에 조사를 해봤을 때 여성 친화도시 전담 부서가 다섯 곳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다섯 곳인데 그중에서 전담 인력을 가지고 있는 곳은 세 곳입니다.
예.
도에서도 이거를 보고 있는 부서가 없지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게, 이게 실제로 이제 이제 보기 시작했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탈락 사유를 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경남도가 이 정책들을 만들어 나가는데 조금 더 많은 도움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하면서요. 어, 다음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 저는 여성 친화도시 정책들 하나만 보더라도 경남이 여성 정책을 바라보는 이 시각이 어떠다라는 걸 좀 느껴집니다. 어, 그렇다면 국장님, 이 여성 친화도시 정책 외에 여성, 경남에서 여성 정책에 있어서 중점을 두고 진행하는 사업이 무엇이 있습니까?
어, 저희들 여성 도에서 여성과 관련된 정책들은 여성 전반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요. 제일 그 저희 뭐 여성 일자리부터 일자리가 제일 그 가장 큰 뭐 현, 현재 관심사니까 일자리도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도정 사 개년 계획에도 들어있지만 실질적 성평등 사회 구축이나 그리고 그 여성이 주는 여성을 위한 것만은 아니지만 여성이 주를 다하고 있기 때문에 가정에 대한 돌봄 문제 이런, 그리고 또 여성의 안전과 관련된 폭력 이런 해소 문제 여러 가지 전반에 대해서 전부 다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전반에 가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 표 보여주십시오. 어, 경남의 여성 일자리 정책 전체적으로 여성 사업에 관한 정책을 저희가 제가 한번 다 받아봤습니다. 총 백삼십삼 개 사업이 있습니다. 네, 국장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어, 마지막 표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마지막 표 나오는 동안 제가 이 보겠습니다. 이 자료들을 보면은 실제로 초록색으로 이게 굉장히 길게 되어 있는 부분이 여성 폭력 피해에 관한 사업입니다.
예.
대부분이 거기에 많이 지금 사업이 모연돼 있고요. 방금 말씀하신 보육, 임신, 출산, 보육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은 실제로 여성 정책 사업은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가 여기에 많이 올인되어 있습니다. 일자리 정책에 대한 부분들은 어, 스물여덟 건입니다. 이, 이런 부분을 본다면 이게 과연 경남에서 여성 정책 방향은 뭘까라는 이 표를 보면서 계속 의문이 좀 들었고요. 어, 표를 보면서 질문을 드리자면 최근 이 텔레그램 엔번방이나 여성을 한 폭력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이 표를 보면 여성의 강령 폭력에 관한 이 사업들이 오십이 개, 이 사업만 보면 거의 한 이 여성 사업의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 사업에 몰인돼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 사업 속에 어, 지역사회 안전망 구축을 위한 여성폭력 근절에 의한 예방, 이런 사업들은 어떤 것이 있고 또 지금 그러면 그 부분에 있어서 성과를 낸 사업들은 뭐가 있을까요?
어, 의원님, 그, 의원님께서 많이 분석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일자리 사업 개수가 저희가 좀 작다고 해서 일자리 좀 관심이 부족한 부분은 아니고, 저희들 일자리 부분은 <laughs> 예, 질의하신 그 폭력 예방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저희들 그 지금 의원님 분석한 자료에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들을 저희 과에서만 하는 거 외에도 여성 폭력 예방에 대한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습니다. 환경 정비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다른 국에서 하게 되겠는데, 예, 예,
네, 맞습니다. 저, 저게 여성정책, 가족정책국에서만 하는 사업이 아니고요.
예,
제가 요청을 할 때 경남에서 전체 여성 관련 사업을 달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온 게 백삼십삼 개고요.
예.
어, 그런데 이제 대부분이 저게 여성가족 청년국에서 보는 사업들이죠.
예, 그렇습니다. 어, 뭐 말씀 질의하신 내용대로 폭력 예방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환경정비위에서 저희들 안심 골목길 사업을 지금까지 한 이십 개소 조성을 했고 올해도 한 삼 개소 추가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원님께서 모두 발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공중화장실 등 여성들이 위험을 느끼고 있는 환경 정비를 위해서 안심벨 조성 사업이나 지능형 씨씨티비 조성 사업 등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방과 관련된 부분은 여성폭력에 대한 저희들 사회적 인식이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가정폭력, 성폭력 그런 인식 개선 사업들을 많이 추진을 하고 있는데 어, 저희들 아동 학교와 이제 아동부터 학교부터 하는 사업들부터 해서 어르신까지 계층별로 사업들 다 준비를 하고 있고, 그리고 도심 위주의 교육을 떠나서도 도시 도서벽지까지 찾아가는 이런 형태의 교육 캠페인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저희들 특히 미투 위드유 지킴이단을 구성을 했는데 시군별로, 그래서 주간 그 행사를 맞추어 가지고 캠페인, 범도민 캠페인도 하는 등 예방에 대해서 뭐 관심이 부족하지 않게 열심히 하고 있다고 보고 드리겠습니다.
표 삼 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저거는 지금 현재 저희가 이천이십 년에 주요 사업 보고 내용에 있는 거를 발췌를 했습니다. 보시면 어떻습니까? 저희가 어, 지역사회 안전망 구축 및 구축과 여성폭력 근절에 이억 구백이고요. 어, 이거는 여성가정, 예, 청년국에 대한 예. 보고입니다. 사업에 대한 의지가 사실은 저희가 예산으로 반영된다라는 것을 전제한다 하며 이 지역사회 안전망 구축 및 여성폭력 근절에 사용되는 예산이 과연 어, 이게 예방에 저희가 좀 많이 집중을 하는 예산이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료를 보면서 경남도가 여성 정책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보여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성이 안전한 사회 구현을 목표로 하고 있고 또 우리 여성가족정책국에서는 여성폭력을 사전에 방지하고 근절을 통한 여성 권익을 보호하겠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보여지는 사업들은 피해가 발생하면 대응하는 방식에 머물려 있는 게 사실입니다. 표 사 번 보여주시죠. 안타깝게 창녕에서 아동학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렇듯 사건이 발생하면 저희가 책임감을 느끼고 재발하지 않도록 하겠다는 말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나오는데도 아동, 이 어린이집에서 아동을 학대하는 이 사건이 있더라고요. 저희는 이 언론에 끊임없이 이런 부분들을 보고 있습니다. 도에서도 사실은 뭐 아동 여성 안전지역 사, 연대 사업을 하거나 어, 국장님이 말씀하신 그 위두의 지킴이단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여성 폭력에 대해서도 여성가족부에서 하는 어, 실태조사, 또 아동학대 폭력에 대해서는 보건복지부에서 하는 실태조사, 그 가로해가지고 뭐라고 돼 있냐면 도 자체 실태조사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중앙에서 실태조사하는 것들을 가지고 만들어진 정책들이 과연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현실에 반영되는 정책인가?
저는 이런 게 계속해서 의문이 드는데 국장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 의원님, 그 여성폭력하고 저희들 사회 안정에 대해서 관심 가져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저희들 그 아까 처음에 말씀드리 하셨던 그 교육 예방사업 사업비가 작은 거는 교육 사업이다 보니까 사업 단위당 그 규모가 소요되는 금액이 좀 작아서 그런 부분이지 절대 저희들 관, 관심을 안 갖고 있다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위드유 지킴단도 이게 제가 자료를 봤을 때는 회의하고 그죠?
예. 예.
뭐 이렇게 교육하고 여기에 머물러 있어서 과연 지킴이단이 어떤 활동을 할지는 앞으로 제가 주목하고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게 질문하다 보니까 <laughs> 시간이 막 너무 많이 가서요.
그리고 예, 실, 예, 실, 실, 실태조사 부분은 저희들 여가부에서 공식, 뭐 법령에 따라서 삼 년마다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도 단위에 대한 별도의 분석은 없는 걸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 의원님 지적하신 것처럼 저희들 이번에 여성가족재단도 새로 출범을 하게 되는 게 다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이런 전반적인 데이터와 분석을 통해 실태조사를 통해서 정책을 수립하자라는 거에 공감을 하기 때문에 저희 도에서 여성가족재단을 만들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성가족재단이 만들어지는 부분은 제가 문화복지 소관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복지재단, 그 재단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모든 정책이 바로 실행되지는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집행부의 의지가 굉장히 많이 중요하고요. 이 정책들이 갈 수 있도록 같이 합하지 않으면은 이게 만들어 놓기만 하지 실효성이 없는 정책들이 계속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어 여성 폭력에 대해서는, 안전에 대해서는 음. 이 정도로 질문을 드리고요. 청년 친화도시하고 비교할 때 여성 친화도시 지원액은 너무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차이가 나서 제가 금액을 <laughs> 말씀을 안 드리려고 합니다.
예.
어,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예. 보고, 받- 보고 받았습니다. 예. 그, 조금, 좀 답변을 좀 드릴까요?
네.
예, 예. 어, 의원님께서 이제 여성 정책 관련해서 전반적인 내용들도 짚어주시고, 그 다음에 조직 체계나 예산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그동안 이제 지난 이 년 동안의 경남도정은 이제 우리 각 분야별로 체계와 기반을 갖추는 과정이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니까 여성 정책은 들어와 보니까 일단 여성가족 정책관으로 되어 있, 되어 있었고, 여성가족재단에 대한 요구들이 대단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출발도 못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예산이나 정책 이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사실상 새로 시작해야 되는 그런 단계였는데, 우선은 저는 체계 정비가 제일 시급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성가족 청년국 신설하고 여성가족 재단 신설에 이제 집중적으로 그 지난 이 년 동안은 저 노력을 했던 기간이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 과정의 여성 정책과 관련해서는 음, 지금 좀 이렇게 산발적으로 분야 분야별로 사업들이 진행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여성 정책은 저는 한번 소위 세팅을 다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과정이 이게 계속 바뀌는 공무원들이 안정적으로 정책을, 장기적인 정책을 풀어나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성가족재단이 그래서 중요한 거고, 여성가족재단이 안정적으로 관련된 정책을 종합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그걸 어, 도와 행정에서 계속 지원하고 보완해 나가는 그런 체계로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여성 친화도시도 결국은 양성평등 없이 저출산이든 뭐 보육 문제든 여성 친화도시 문제든 이런 게 해결되기 어렵다고 보고요. 근본적으로는 경남도가 가장 어, 그 남성과 여성이 서로 평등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체계를 어떻게 만들어 나가느냐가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말씀 감사하고요. 이게 여성가족재단과 또 여성가족 청년국으로 승격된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역시 어, 체계를 잡는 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표 육 보여주시겠습니까? 사실은 제가 이제 양성평등 기본 조례 보면 여성 친화도시에 대해서 이렇게 책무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계를 잡는 데 있어서 약간 저희는 어, 배제되어 있었던 거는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이런 부분들이 제가 조례를 보여드리는 거는 이렇게 조례에 책무가 있으니 이 부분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라는 의미와 또 한 가지는 이게 이제 방금 말씀을 하셨지만 체계를 만드는 속에 제가 봤을 때 체계를 만드는데 여성 정책이 도정 사 개년에도 사실은 아까 성평등 얘기만 하셨지 여성 정책, 여성을 위한 정책들은 별도로 제가 뭐 잘못 찾은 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보이지 않았던 부분들과 이런 것들이 어 어쨌든 조금 이게 정책 부분에서 저희가 좀 빠져 있는 부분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성 친화도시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점검을 해보니까 여성 친화도시를 지정하는 그 내역의 구체적인 사업에 대한 평가보다는 전체적으로 체계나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번에 이제 의원님 질의 과정에서 준비하면서도 지시를 그렇게 했는데, 이게 여성 친화도시를 지정하면서 정부 차원의 지원 사업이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냥 예, 친화도시만 지정하는 거지 그게 무슨 시, 저는 실용적이지 않은 지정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차라리
사실은 저는 여성 친화도시라는 명칭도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그럼 도 차원에서는 청년 친화도시처럼 구체적인 사업이 사업으로 지원할 수 있고, 그래야 시군에서도 그게 호응을 하지, 그냥 평가만 해서 도시 지정한다고 그러면은 시군에서 적극적으로 나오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실용성을 좀 높일 수 있는 방안을 좀 강구해 달라고 부탁을 해놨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바라는 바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예산에 대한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이게 이제 여성 친화 도시도 보면은 일자리나 안전, 여성의 안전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예, 그렇게 봤을 때 지역 공간이 여성에게도 평등하려면 우선 여성이 안전이 좀 담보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뭐 올해만 보더라도 어, 텔레그램 엔번방을 비롯해가지고 삼월에는 진주에서 또 오월에는 창원에서 이게 살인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들을 볼 때 실제로 성차별적인 인식에 기인한 범죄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의 불안이 좀 커지고 있는 실정인데 실제로 여성을 타겟으로 하는 여성 혐오 범죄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성가족 청년국에서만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도 아니고 저는 이게 이제 전 도회가 이런 부분들이 업무적인 협조가 좀 필요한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그 지사님께서는 경남에서 여성 폭력 정책에 대한 어떤 방향이나 기조가 있습니까?
그 여성, 여성폭력에 대해, 성폭력, 특히 성폭력에 대해서는 뭐 올해만 이렇게 된 건 아닌데 올해는 엔번방 사건 때문에 좀 심각하게 사회 문제화된, 근데 작년만 하더라도요. 작년에는 그 몰카가 훨씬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 도와 경찰청이 협조해서 우리 도내에 몰카 그 그러니까 몰카 설치된 걸 찾아내는 그런 몰카 방지, 몰카를 찾아내는 또 시, 그 뭡니까 장비가 있더만요.
네.
그 장비를 경찰청에서 구입할 수 있도록 도에서 지원을 하고, 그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필요한 여성폭력, 성폭력 예방 대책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관련 그 기관들하고는 협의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여성폭력과 성, 성폭력 문제와 관련해서는 지금 그 도내에 있는 상담소 관련된 상담소만 하더라도 시군 중에 그 설치되어 있지 않은 상담소가 꽤, 꽤 많이 있고요.
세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어, 가정폭력하고 성폭력 상담소가 따로따로인데 둘 다 설치되어 있지 않은 곳이 세 곳입니다.
네, 맞습니다.
하나만 되어 있는 곳은 더 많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경남은 특히 영남권이 가정폭력이나 여성폭력, 성폭력에 대해서 좀 관대한 문화가 좀 있습니다. 이런, 이런 부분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 근본적으로는 도정에서는 도정에서의 체계를 잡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clears throat> 예방하고 방지할 수 있는 부분과 그 다음에 실제 성폭력이 발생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지원하고 대응해 나갈 수 있는 체계들을 좀 시급하게 잡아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자료를 많이 보고 오신 것 같긴 한데요. 이게 저희가 항상 볼 때는 이제 피해가 발생하려면 그로부터 어떤 정책이 새로 나오는 부분들보다도 그 전에 제가 아까 표를 보여드리면서 이 저희의 그 지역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한 예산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사실은 어 방금 우리 지사님도 경남의 이제 문화를 얘기를 하셨는데요. 좀 관대한 문화를 얘기를 하셨는데 실제로 그렇게 한다고 하면 사회적인 인식 개선이 굉장히 좀 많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음, 좀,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개선될 수 있도록 지사님의 의지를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한 가지 저도 요청을 드리고 싶은 게 이제 우리 의원님들께도 그렇고요. 그, 그러니까 이제 소위 범죄 예방 지도라고 셉테드 사업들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이제 하나의 사례인데 이런 여성 폭력을 방지하고 예방하는 데는 행정이 할 수 있는 역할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동네 마을의 범죄 예방 지도 하나를 만들 때도 그 지역의 부녀회든 아니면은 뭐 주민자치회든 주민들이 함께 참여해서 만드시고 그 과정에서 성폭력, 여성폭력 또 이런 사회폭력의 그 예방을 어떻게 마을 단위에서 함께 만들어 갈 것인지 그렇게 해야만 전체적으로 폭력이 예방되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교육도 함께 이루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좀 이건 민간 협력 그리고 민간의 참여 사업들에 적극적으로 좀 도민들께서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이게 여성들만의 그 사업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맞습니다.
함께 할 수 있도록 좀 노력해 주시기를 좀 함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성 친화도시 조성 매뉴얼에도 보면 민간 협력이 저희 경남에서 부족했기 때문에 재지정이 다 안 된 부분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같이 좀 봐줬으면 좋겠고요.